자, 실제 함수의 개수 관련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 텐데 이 파트가 제일 어렵다 그랬어요. 문제 해석을 잘해야 됩니다. 자, 집합 X, 아, 이게 정의역이 될 것 같아요. 그죠? 십이의 양의 약수의 개수, 양의 약수. 자, 그러면 원소나열법으로 한번 표시해 보겠습니다. 뭐 뭐가 있을까요? 예. 양의 약수니까 일, 이, 삼, 사, 육, 십이. 총 여섯 개가 있네요. 그죠? 여섯 개. 여섯 개의 원소가 있네. 됐죠? 문제 분석부터 합시다. 이렇게 여섯 개의 원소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요 표시가 뭔지 알지? 어. 아, X에서 X, 정의역도, 정의역도 X, 공역도 X. 다시 말하면 일, 이, 삼, 사, 육, 십이가 일, 이, 삼, 사, 육, 십이 중에 누군가를 선택해야 된대. 됐어요? 자, 근데 이 함수는 특이한 함수네. 요게 뭘 뜻하는 거였더라? 뭘 의미하는 게 이렇게 어렵게 말한 거야? 엑스 원, 어, 아까 했던 거야. 어, 정의역에서 두 원소를 뽑아왔을 때 그 두 원소가 서로 다르게 생겼다면, 즉 일, 이 또는 일, 삼 또는 뭐 삼, 육 이런 식으로 다른, 다른 원소를 뽑아왔다면 함수값도 어떻게 해야 돼? 달라야 됩니다. 이해되셨나요? 어. 그럼 얘는 뭐지? 일 대일, 일단 저, 일단 일 대일, 일 대일 함수죠. 그죠? 근데 여기서 일 대일 대응이 되기 위해선 어떻게 하면 되는 거지? 정의역과 공역이 같으면 되는 거죠. 맞습니까? 정의역과 공역이 같은데, 그러면 어, 정의역과 공역이 같은데 지금 실제로 생각해 보세요. 공역이 몇 개, 공역의 원소가 몇 개인 거예요? 원소가. 원소가 여섯 개밖에 없잖아. 근데 정의역의 원소도 여섯 개인 거지. 그러면 근데 중요한 건 일 대일 함수니까 하나씩만 꼽혀야 되지. 그럼 여섯 개가 어떻게 돼? 다 선택되는 거지. 아하. 그러니까 이 표현에서는 일 대일 함수라고 말했지만 실제로 문제를 좀 더 분석해보면 일 대일 대응이라는 걸 우리는 눈치채셔야 됩니다. 일 대일 대응이라는 거. 이해되셨나요? 어, 그럼 끝났네. 우리 일 대일 대응이라고 했으니 어떻게 하기로 했더라? 자, 일, 이, 삼. 내가 쉽게 이렇게 설명하는 거야. 공식으로 설명하는. 공식으로 자꾸 이해하려고 하면 까먹어. 그럼 일이 선택할 수 있는 아이는 뭐가 있었죠? 어, 일, 이, 삼, 사, 육, 십이. 총 여섯 개가 있었네요. 맞죠? 여섯 개. 여섯 종류, 여섯 종류라고 쓸까? 여섯 종류가 있었어. 그러면 일을 선택하는 순간 이가, 이의 이 자리에 올 수 있는 건 또 뭐가 있었더라? 어, 여기 올 수 있는 게 되게 많았죠. 그죠? 쫙.
일을 피하고 일만 아니면 되는 거니까. 왜 일 대일 함수라고 그랬으니까. 올 수 있는 게 뭐 뭐였더라? 어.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올 수 있는 거잖아. 그럼 결과적으로 아까 어떻게 했더라? 아, 일, 이, 삼, 사, 육, 십이를 아, 뭐라 그랬더라 아까? 공역에 있는 공역의 원소를 어떻게 한다고? 줄 세우는, 나열하는, 오케이? 줄 세우는 방법의 수가, 그죠? 방법의 수 이렇게 쭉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이거 방법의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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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가 뭘 뜻하는 거예요? 요거 함수 하나 이렇게 되겠지. 함수 한 개 이렇게 되겠지, 그죠? 함수 한 개. 그럼 이렇게 생긴 게 계속 쭉 여러 개가 나오겠지 이제. 어, 그래서 줄 세우는 방법의 수가 결과적으로 함수 일 대일 대응, 함수 중에서 일 대일 대응하는 함수의 개수가 되겠지, 그지? 일 대일 대응의 개수. 그럼 끝났네요. 어떻게 되는 거죠, 그죠? 어, 여기서부터 자, 육 곱하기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몇 번 하는 거라고? 원소, 어, 공역. 예, 공역. 공역의 개수만큼. 공역의 개수만큼 쭉 곱셈을 해줘라. 이거죠, 그죠? 됐습니까? 계산은 내가 안 해.